안녕하세요 여러분, 효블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가지고 온 패션 하울 영상인데요. 이 영상 기획은 제가 8월부터 했어요. 주문을 하다 보니까 늦게 온 것도 있고 FW 신상이 좀 늦게 나온 제품도 있고 해서 지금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가을 겨울에 들기 좋은 가방들 한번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가격대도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해왔거든요. 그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방은 레더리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해봤어요. 이 가방은 제가 인스타 광고에 너무 많이 떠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가방을 엄청 서치를 하니까 연관돼서 알고리즘에 이 가방을 띄워주더라고요. 디자인 자체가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는데 가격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10만 원 미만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올 가을에 스웨이드 백이 또 유행이잖아요. 저렴한 스웨이드 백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초코색 가방이 많이 없는데 실물로 받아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포켓 디테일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기 양옆으로도 들어가져 있고 앞에도 이렇게 두 개 딱 들어가져 있는데 이 디자인 자체가 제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안에도 내부 포켓이 이쪽에도 여기 지퍼로도 포켓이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광고 봤을 때는 이게 사이즈를 체감을 할 수가 없어서 되게 큰 가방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크기를 좀 보여드리면은 아이패드가 집어넣어지는 정도의 사이즈. 엄청 큰 건 아닌데 그래도 들어갈 거는 적당히 다 잘 들어가지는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색감이나 디자인도 다 마음에 드는데 근데 확실히 10만 원 미만 제품이라서 여기 가죽 이런 것도 좀 울고 저렴한 가방이라서 뭔가 디테일적인 부분이 아쉽다. 막 메고 다니기에는 정말 괜찮은 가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색감도 그렇고 디자인도 다 마음에 드는데 가을 셔츠 같은 거랑 딱 매치를 해도 예쁘게 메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가 자켓이 너무 브라운색이라서 안 어울리는데 블랙 이런 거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가격도 그렇고 또 나쁘지 않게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은 디자인 예쁜 가방인 것 같습니다. 다음 가방은 이것도 7만 원에서 6만 원 정도 하는 가방이었거든요. 여기가 스퀘어 라인이라는 브랜드인데 여기 가방이 좀 저렴하게 잘 나와요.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 제품을 찾고 계신 분들께는 이 브랜드 좀 추천을 드리거든요. 근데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은 없지만 여기도 디자인이 되게 괜찮게 나옵니다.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꽤나 데일리 백으로 들고 다니기 좋은 디자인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저는 가을에 이런 거 하나 들고 다니기 좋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얘도 앞에 이렇게 외부 포켓이 있는데 이거 생각보다 깊게 이렇게 잘, 잘 들어가고요. 카드 지갑 같은 거 넣어놓기 좋은 그런 수납도 아주 잘 짱짱하게 들어가져 있고 내부에도 포켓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에 있고 지퍼도 이렇게 있어요. 안에가 약간 좀 비닐? 이런 느낌이라서 이 부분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전체적으로 막 메고 다니기에는 정말 괜찮은 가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앞에 보여드린 레더리라는 가방보다는 깊이감은 좀 더 있는 편이에요. 이렇게 제가 지금 너무 앞으로 보여드려서 가방이 너무 큰 거 아니냐고 <laughs> 생각하실 수 있는데 가방 크기 이 정도? 제 몸을 이렇게 가리는 정도? 좀 큰 편이죠? 그래서 보부상분들한테도 괜찮지 않을까 싶고 이렇게 길이 조절은 여기 양 끝에 약간 늘릴 수가 있는 정도? 조금 더 숏하게 길이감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거 만져보면은 금방 이런 것들이 좀 뜯어질 것 같기는 해요. 1, 2년 정도 사용하기에는 나쁘지 않게 쓸 수 있을 것 같은 가방입니다. 약간 맨투맨 같은데 시크하게 툭 그냥 들고 다니기 멋스럽게 멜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다음 보여드릴 가방은 여밈이라는 브랜드 가방이에요. 지금은 쉐입이 아무것도 안 들어가서 이런 느낌인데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이거는 10만원 초반대 구매한 가방인데 디자인이 너무 예쁜 거예요. 여기는 외부 포켓이 아무것도 없어요. 굉장히 심플한데 바스켓 디자인의 이런 가방이 생각보다 뭔가 물건이 많이 들어가는 거 아시나요? 작아 보이지만 이것저것 많이 넣고 다닐 수 있겠다 해서 구매를 했어요. 가방이 진짜 깔끔해서 이렇게 딱 맸을 때도 이런 느낌. 이런 식으로 그냥 들고 다니기도 하거든요, 손에다가. 이 여밈이라는 브랜드가 이 버클 장식이 시그니처래요. 이 버클 장식이 마음에 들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예뻐요. 앞에는 포켓 많은 제품도 보여드렸는데 나는 좀 깔끔한 거 좋아한다, 좀 시크한 느낌으로 들고 다니는 거 찾고 싶다 하시면은 이런 가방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밈. 10만원 초반대라 괜찮은 것 같고 이런 데다 뭐 키링 같은 거 달고 다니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외부 포켓은 없지만 이너에 한쪽에 이렇게 포켓이 하나 있긴 있거든요. 한쪽에. 여기 바닥도 무너지지 않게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무거운 거 넣어도 쉐입이 무너지지 않는 타입이에요. 아 근데 아이패드는 확실히 <laughs> 안 들어가요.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그 정도의 사이즈라는 점. 길이 조절 안 되는 건 조금 아쉽지만 생각보다 그래도 잘 들고 다니게 되는 가방이라서 이것도 추천드릴게요. 제가 스탠드 오일 가방이 몇 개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가격 대비 정말 가방이 괜찮다고 생각되는 브랜드여서 FW 신상이 나왔을 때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저는 얘가 스웨이드인 줄 알고 샀는데 스웨이드가 아니더라고요. 스웨이드가 아니라 부드러운 누벅 텍스처로 되어 있는데 얘도 진짜 가을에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으로 나왔어요. 지금 이 룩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죠? 이 가방의 포인트가 이렇게 내추럴하게 이렇게 떨어지는 모양 자체가 이 가방의 포인트인 것 같거든요. 근데 또 안타까운 소식을 말씀을 드리자면 얘가 확실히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입고가 11월 둘째 주, 셋째 주에 재입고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 가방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스탠드 오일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알람 신청 한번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제일 만족스럽거든요.
가격 대비 디자인도 너무 괜찮고 퀄리티도 너무 괜찮아요, 스탠드 오일이. 그리고 이거는 외부 포켓은 뒤에 이렇게 하나 있는데 카드 지갑 넣고 다닐 때 좋은 것 같아요. 버스카드 뺄 때 저는 이런 데다 넣어두면 좋더라고요. 내부에는 깔끔하게 이렇게 두 개 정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가방이 퀄리티가 너무 좋고 깔끔하고 예뻐요. 색감도 잘 나왔고 여기 양옆으로 버클 장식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이것도 정말 예쁘죠? 그냥 단순하게 심플한 느낌이 아니라 이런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가방 중에 가성비나 제품력 이런 거 다 만족도가 높아서 이거를 제일 추천드리고 싶기는 합니다. 역시나 좋은 제품은 품절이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마뗑킴 가방인데요. 얘는 제가 보부상이기 때문에 보부상분들이 좀 들고 다니기 좋겠다 해서 구매를 했어요. 사실 완전 가을 느낌의 가방은 아니라고 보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가을에 이런 자켓 입고서 들고 다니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거든요. 후드 같은 거랑 같이 매치를 해도 예쁠 것 같아요. 맨투맨 입고 모자 쓰고 이렇게 딱 들어주면 뭔가 패션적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마뗑킴 가방은 하나 가지고 있으면 패션템으로 활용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물론 다른 가방들도 패션템 느낌이 나지만 조금 더 뭔가 그 디자인적인 요소가 들어가져 있다고 해야 될까요? 뭔가 가방으로 포인트를 준 그런 룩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마뗑킴 가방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것도 좀 특이해서 구매를 했어요. 이 앞에 저는 마뗑킴 앞에 메탈 로고 장식 진짜 좋아하는데 이것도 이렇게 딱 들어가져 있고 사이드에 스트랩 디테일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이런 주름 디테일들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그리고 진짜 물건이 많이 들어가요. 얘가 이렇게 열어보면은 여기가 엄청 이 수납 공간이 엄청나기 때문에 이너에도 포켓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얘는 바닥에 쉐입이 이렇게 딱히 잡혀있진 않아요. 장바구니 같은 느낌으로 들고 다니는 그런 느낌인데 얘도 예쁩니다. 그래서 좀 꽤 많이 들고 다녔거든요. 제가 힌스 팝업 갈 때 이 가방 맸었는데 저는 아주 나쁘지 않게 들고 있고 처음에 딱 받았을 때 가죽 냄새가 너무 심해서 토할 것 같은 거예요. 며칠 밖에다 내놨더니 지금은 냄새 안 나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나 봐요. 이런 재질은 되게 괜찮지 않나요? 저는 너무 만족스럽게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 오늘 보여드린 것 중에 막 심플하고 데일리해 보이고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디자인적인 요소가 있는 그런 가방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다음은 데누라는 브랜드 제품의 가방인데 18차까지 재고가 된 제품이라는데 저도 그래서 한 달 넘게 기다렸다 받았어요. 이 제품은 10만 원 후반대 제품이고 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부상들이 좋아할 만한 정말 물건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가방입니다. 몸통만 해요, 몸통만 해. 느낌은 서류 가방 스타일이지만 이렇게 사진 같은 거 보면은 패셔너블한 그런 느낌이 나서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이걸 받아보고 한 가지 너무 아쉽다고 느꼈던 건 색감이었어요. 이렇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붉은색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저는 이런 육포 같은 색을 원한 거 아니었는데 이거보다는 좀 더 붉은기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좀 많이 붉지 않아요? 생각보다 많이 붉어서 아쉽다. 근데 바닥이나 이런 거 너무 탄탄하고 소재 자체는 너무 좋더라고요. 비건 레더 소재 원단인데 너무 좋았어요. 이 가방은 체크 스커트 이런 거랑 매치하면 빈티지한 느낌도 약간 느껴지면서 예쁘게 코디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특이한 점이 레드 스웨이드 안감으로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대박이죠? 이 가방을 매는 포인트는 완전히 다 잠그고 다닌다기보다 지금 제가 브라운을 입어서 조금 너무 붉어서 그런데 약간 블랙 자켓이라든지 이런 거랑 또 매치를 하면은 이 레드가 또 포인트가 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가방을 이렇게 오픈해서 들고 다니는 게 이 가방의 포인트래요. 조금 아쉬운 거는 이거 색감이 너무 붉다. 18차까지 입고를 해서 좀 없었나? 가죽이? 디자인이라든지 가죽 소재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되게 고급스럽고 보부상들도 좋아할 만한 수납력을 자랑하는 그런 가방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거는 브라운보다 블랙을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안에가 레드다 보니까 블랙 가방이 또 이렇게 안에 살짝살짝 레드 비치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구매하실 분들은 블랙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가방이에요. 제가 요즘에 너무 잘 메고 다니는데 마지셔 우드의 가방입니다. 제가 마지셔 우드 가방 디자인이 너무 깔끔하고 클래식해가지고 여기 가방 하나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얘는 20만 원 후반대여가지고 뭔가 좀 결심을 하고 구매를 했어요. 오늘 보여드리는 가방 중엔 좀 제일 비싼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깔끔합니다. 군더더기 없이 너무 깔끔하고 소재도 너무 좋고 이 앞에 이 마지셔우드 로고 너무 깔끔하게 이렇게 딱 들어가져 있고 이 박음질 라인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너무 완벽하다라고 느껴졌던 가방이었어요. 너무 브라운이기는 한데 코트 같은 데도 매치해도 예쁠 것 같고요. 셔츠 같은 데도 매치해도 예쁠 것 같고요. 겨울에도 잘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가방입니다. 그래서 이 가방의 느낌이 좀 깔끔하다 보니까 외부 포켓은 없는데 제가 이걸 좀 가방을 좀 들고 다녀가지고 외부에 포켓이 있는데 이쪽에 하나, 지퍼로 하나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크지 않지만 보부상 가방은 좀 너무 커가지고 가끔 미관이 좀 해쳐진다 라고 느껴질 때 저는 있거든요, 솔직히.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하고 심플한 느낌의 그런 가방을 들어주고 싶을 때는 저 요거를 잘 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무심하게 딱 들어주고 딱 걸쳐주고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컬러감이 또 얘가 약간 좀 빈티지스럽거든요. 너무 붉지도 않고 또 완전 진한 초코색도 아닌 것이 빈티지스러운 그런 컬러감이라서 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길이 조절은 안 되지만 어깨에 멜 때랑 손으로 이렇게 들고 다닐 때 길이에 대한 불편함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동안 제가 구매한 가방들 보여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이 가방 구매할 때 참고하기 좋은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는 아우터 제품, 이 자켓 제품도 곧 가을 하울 영상으로 올라갈 예정인데 기대 많이 해주시고 또 궁금한 제품들 있으면 댓글로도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이 자켓 정보는요 여러분, 던스트 겁니다. 그래서 정보 이렇게 띄워둘게요. 옷 정보까지 끝!